당신이 창업하려는 브랜드가 마이 브랜드인가요? 아니면 미투 브랜드인가요? 마이 브랜드는 내가 가장 좋아하고 선호하며 업종별로 가장 많이 이용하는 최애 브랜드인 반면에, 미투 브랜드는 시장에서 가장 인기를 끌고 있는 브랜드 또는 선발 브랜드 내지는 경쟁 브랜드를 모방하여 출시한 제품으로 기존 제품의 인기에 편승할 목적으로 만들어졌다는 점에서 프랜차이즈 창업 시장에서 외면받고 있는 기피 브랜드입니다. 그렇다고 미투 브랜드가 무조건 나쁘다고만 할 수는 없으며, 이는 미투 브랜드가 역기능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선발 브랜드의 독주를 견제하고 한계를 보완하며 소비자 선택의 폭을 넓혀 소비자와 기업 모두에게 이익이 될 수 있다는 순기능도 분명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프랜차이즈 시장에서는 마이 브랜드나 미투 브랜드를 불문하고 창업 시 반드시 주의해야 할 창업 아이템이 존재합니다. 그럼 업종을 불문하고 반드시 피해야 할 창업 아이템 7가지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랜차이즈를 쉽게 알려드리는 가맹헌터입니다. 브랜드 조사에 있어 최초상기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최초상기도란 아무런 예시를 제시하지 않은 상태에서 소비자들에게 무엇을 질문했을 때 최초로 떠올릴 수 있는 것. 다시 말하면 소비자들에게 커피하면 생각나는 많은 브랜드 중에서 무엇이 가장 먼저 생각나는지를 묻는 것입니다. 따라서 최초상기도는 시장 점유율을 추정할 수 있는 브랜드 지표입니다. 만약 소비자가 이에 대한 답변으로 스타벅스를 떠올렸다고 가정한 후 다시 소비자들에게 프리미엄 커피인 스타벅스와 저가 스페셜티 커피의 끝판왕 트리플에이 커피에 대한 느낌이 어떠냐는 질문을 다시 던졌을 때 소비자들은 이렇게 답했을 것입니다. 스타벅스 커피를 먹기 위해서는 매장을 방문해야 하지만 트리플에이 커피를 먹기 위해서는 매장을 방문하거나 또는 배달을 통해서도 즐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소비자의 인식에는 스타벅스는 매장을 방문해야 접할 수 있고 트리플에이 커피는 매장 방문뿐만 아니라 배달을 통해서도 쉽게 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조사에서도 나타났듯이 트리플에이 커피 등과 같은 저가 커피의 영업 방식이 대부분 배달과 테이크아웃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는 소비자들 머릿속에 브랜드와 함께 그 영업 방식 또한 잠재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브랜드와 영업 방식은 소비자들에게 중요하게 인식되고 있으며 이를 달리 표현하자면 가맹본부에서는 브랜드의 기획 및 개발 단계부터 이러한 요소를 염두에 두어야 하며 예비 창업자들은 창업의 준비 단계부터 이러한 요소를 염두에 두고 점포 운영 전략을 수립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가맹본부에서는 브랜드의 최초 상기도와 경쟁력을 증대하는 전략을 전개하고 가맹점에서는 출점 지역에서 경쟁력 있는 브랜드로 성장할 수 있도록 고객과 매출을 증대하는 전략을 가장 우선적으로 전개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이 매장 방문이나 배달을 시킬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내가 창업한 브랜드가 전국에서 1등은 아닐지라도 내가 창업한 지역 내에서만큼은 1등 브랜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브랜드는 개발하는 것보다 관리하는 것이 더 중요하면서도 어렵습니다. 신규 브랜드나 점포수 100개 미만의 성장 브랜드는 최초 상기도와 인지도를 증대한 후 선호도를 증대해서 매출 증대를 꾀하는 전략을 수립해서 관리해야 할 것이고, 점포수 100개 이상의 성공 브랜드는 이에 덧붙여 고객 만족도와 충성도를 증대함으로써 단골 고객의 확대를 통한 매출의 안정화를 꾀하는 전략을 수립해서 관리해야 할 것입니다. 더욱이 브랜드의 평균 수명이 7년 전후인 프랜차이즈 시장에서 성공 브랜드로 자리잡기 위해서는 런칭 후 2년까지가 가장 중요하며, 이 시기에는 일시적인 광고나 홍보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브랜드를 알려야 하며, 이후부터는 브랜드를 지속적으로 관리하면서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 지금의 유명 브랜드들도 과거에는 아무도 모르는 무명 브랜드에서 출발했으며, 아무리 우수한 제품이나 메뉴 및 서비스 등을 개발하여 운영하더라도 소비자나 예비 창업자분들이 모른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마케팅에 있어 가장 핵심은 브랜드이며, 이러한 브랜드를 개발만 하고 관리하지 않는다면 브랜드 가치는 떨어지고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할 것입니다. 따라서 가맹사업의 특성상 브랜드의 개발부터 전략 수립, 실행 및 관리 등에 이르기까지 타깃별로 설정함이 중요하며, 이는 소비자와 가맹점 및 예비 창업자분들이 바라보는 브랜드에 대한 인식들이 분명 다르기 때문에 초기 마케팅에 있어서는 각 타깃에 맞는 마케팅을 구분하여 지속적으로 실행해 나가는 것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마케팅을 통해 브랜드를 관리하고 성장시킬 경우 그 브랜드의 가치 또한 증가하겠지만, 무엇보다 소비자와 예비 창업자분들이 브랜드를 통해 콘셉트나 영업 방식을 정확히 인식하게 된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이는 곧 마이 브랜드로 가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즉 소비자들에게는 구매 시 마이 브랜드로, 예비 창업자들에게는 창업 시 마이 브랜드로 인식될 것이며, 마이 브랜드로 인식하는 소비자와 예비 창업자분들이 많아질수록 그 브랜드는 더 빨리 그리고 더 오랫동안 성공 브랜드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프랜차이즈 시장에는 여타 산업에서와 같이 미투 브랜드가 존재합니다. 더 솔직히 표현하자면 여타 산업보다 더 빨리 그리고 더 많이 미투 브랜드가 생겨났다가 이내 사라지곤 합니다. 시장에서의 선발 브랜드 또는 인기 브랜드의 인기에 편승하고자 탄생한 미투 브랜드는 브랜드의 수명 주기가 비교적 짧은 가맹 브랜드의 특성상 계속 생겨났다가 사라지고 있으며, 대부분의 미투 브랜드는 시장에서 아무도 모르게 생겨나고 사라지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미투 브랜드란 시장에서 가장 인기를 끌고 있는 브랜드 또는 선발 브랜드 내지는 경쟁 브랜드를 모방하여 출시한 제품으로 기존 제품의 인기에 편승할 목적으로 만들어지며, 이러한 미투 전략은 무임승차로 논란을 빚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정당한 영업 전략으로 인정받기도 합니다. 미투 제품의 특징은 제품 자체는 비록 히트 제품을 표절하고 모방한 것이지만 제품명은 진품을 가장하지 않고 자체 브랜드를 사용한다는 점에서 상표까지 진품인 것처럼 가장해서 이득을 챙길 목으로 만드는 짝퉁 제품과 구별됩니다. 최근 가맹사업법의 개정으로 인하여 직영점을 1년 이상 운영한 브랜드에 한해 가맹점을 모집할 수 있도록 하여 미투 브랜드의 난립을 어느 정도 억제시키는 효과를 갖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사라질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유인즉 프랜차이즈 특성상 대다수의 브랜드들이 출시 후 1, 2년 내 시장을 장악할 정도의 폭발적인 성장을 이끌어내기 어렵고, 프랜차이즈 시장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영세 중소 가맹본부에서 많은 시간과 비용을 투자해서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는 데 한계가 있으며, 가맹 브랜드의 수명 주기 또한 짧아 수많은 영세 후발 업체들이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브랜드를 자체 개발하기보다는 히트 브랜드의 인기에 편승하는 것이 더 유리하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판매 가격과 창업 비용을 낮추고 일부 내용을 차별화한다면 소비자와 예비 창업자분들이 더 좋아하거나 최소한 인기 브랜드와 비슷하게 생각할 것이라고 착각하는 가맹본부가 의외로 많다는 것입니다. 즉 가맹사업법의 개정에도 불구하고 프랜차이즈 시장에서 미투 브랜드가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는 입장에서 본다면 수많은 영세 중소 가맹본부들이 후발업체로서 최소한의 시간과 비용을 들여 쉽게 시장에 진입할 수 있음은 물론이고 시장에서 인정받고 있는 인기 브랜드를 따라함으로써 연구 개발비의 절감과 무임승차 효과 등과 같은 당장의 달콤한 유혹을 쉽게 떨쳐버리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1999년 창업하여 2000년대 들어 생맥주 전문점으로 유명했던 태창의 쪼끼쪼끼의 경우 블랙쪼끼, 쪼끼쪼끼, 한쪼끼, 두쪼끼 등 수많은 미투 브랜드들이 생겨나면서 경쟁력을 상실하고 브랜드 이미지를 크게 손상당했습니다. 또한 2004년 불닭 열풍과 2008년 찜닭 열풍에 이어 2010년대에 들어 작은 공간에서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맥주와 간단한 안주를 즐길 수 있는 소규모 맥주집 스몰 비어 시장의 선발 브랜드인 압구정 봉구비어의 폭발적인 인기에 편승하려는 용구비어, 상구비어, 오춘자비어, 최군 맥주, 말자사롱 등이 수많은 미투 브랜드들이 난립하였으며 스몰 비어의 특성상 메뉴와 인테리어 및 콘셉트 등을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어 그 브랜드 수는 무려 약 80여 개에 달하며 점포 수는 약 1,500개 이상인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2013년 밥버거와 버블티 열풍, 2014년 치즈등갈비 열풍, 2015년 방탈출 카페 열풍, 2016년 포차, 코인 노래방, 인형 뽑기, 벌집 아이스크림, 대만 카스테라 등의 열풍, 2017년 콘도그와 마라탕 열풍, 2018년 흑당 버블티 열풍, 2020년 달고나 커피 열풍, 2021년 로제 떡볶이와 로제 음식 등의 열풍, 그리고 팬데믹 시대에 급성장한 무인 카페, 무인 아이스크림 할인점, 저가 커피 전문점, 밀키트 전문점 등이 수많은 미투 브랜드를 양산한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그렇다고 미투 브랜드가 무조건 나쁘다고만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유인즉 미투 브랜드는 선발 브랜드가 개척한 시장을 무임승차하여 잠식하고 판매량을 감소시켜 경제적 손실을 발생시킬 뿐만 아니라 브랜드의 가치와 이미지에 악영향을 끼친다는 부정적인 시각도 있지만 규모가 비슷한 기업끼리 서로 경쟁할 경우 긍정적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 선발 브랜드의 독주를 견제하여 시장 독점에 따른 피해를 줄일 수 있으며 선발 브랜드의 한계를 보완하거나 또는 질적인 차별화를 꾀하여 소비자의 선택폭을 넓혀 소비자와 기업 모두에게 이익이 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시각도 분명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선발 브랜드 또는 인기 브랜드를 그대로 따라하는 미투 브랜드는 경쟁력이 없어 소비자들에게 외면받겠지만 원가 절감 가격이나 퀄리티 및 서비스 향상 등 부족함을 보완하고 불편함을 개선하는 등 질적으로 차별화를 꾀하는 미투 브랜드는 오히려 소비자들에게 환영받을 것입니다. 이는 프랜차이즈 시장에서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프랜차이즈 시장에서는 미투 브랜드도 문제이지만 미투 창업자도 문제입니다. 미투 브랜드란 시장에서 가장 인기를 끌고 있는 브랜드 또는 선발 브랜드 내지는 경쟁 브랜드를 모방하여 출시한 제품을 말하며, 미투 창업자란 어떤 아이템으로 창업할지 망설이다가 다른 사람들의 성공 사례를 보고 따라서 창업하려다가 창업 시기를 놓쳐 희망하던 창업 아이템이나 지역 등을 선택할 수 없어 결국에는 미투 브랜드 내지는 끝물에 창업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미투 브랜드는 이러한 미투 창업자나 초보 창업자를 주요 타깃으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철저한 사전 준비를 통해 창업 트렌드를 먼저 파악한 후 희망 업종의 시장 조사, 아이템 분석 및 동향 등을 통해 창업 희망 아이템을 최소 3배수에서 5배수 정도 우선 선택한 다음 심층 분석을 통해 최종 창업 아이템을 선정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때 창업 희망 아이템 선정 시 고려할 사항 중 하나가 바로 미투 브랜드 여부이며, 만약 미투 브랜드인 경우 점포별 매출액과 수익률 및 폐점률은 물론이고 그 브랜드가 속한 시장에서의 위치, 점유율, 경쟁력, 가맹점수 등의 요소들도 반드시 함께 파악한 후 창업 여부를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이는 미투 브랜드가 좋고 나쁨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브랜드가 시장에서 경쟁력이 있고 향후 발전 가능성이 있는지 여부를 파악하기 위한 것이니 참고하세요. 프랜차이즈 창업 시 업종을 불문하고 반드시 피해야 할 창업 아이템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째, 시장에 존재하는 기존 아이템과 동일 내지는 유사한 창업 아이템. 둘째, 프랜차이즈 시장에는 없지만 다른 시장에는 이미 존재하는 창업 아이템. 셋째, 기존에 없는 새로운 아이템이지만 아직 시장이 형성되지 않은 모험적인 창업 아이템. 넷째, 판매 단가가 너무 낮은 품목들로만 구성되어 있거나 계절, 규제 등 외부 영향을 너무 많이 받는 창업 아이템. 다섯째, 전체 시장 규모가 작거나 성장의 한계가 있는 창업 아이템. 여섯째, 매출 증대의 한계가 있거나 수익성이 너무 낮은 창업 아이템. 일곱째, 같은 업종의 브랜드 수가 갑자기 급증하는 창업 아이템 등은 업종을 불문하고 반드시 피해야 할 창업 아이템임을 알려드리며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프랜차이즈를 쉽게 알려드리는 가맹헌터는 가맹본부와 예비 창업자분들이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프랜차이즈 매칭 플랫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 프랜차이즈를 쉽게 알려드리는 가맹헌터였습니다.